뜨거운 여름, 무더위에 식물이 메마르고 가뭄이 들며 강아지도 사람도 산책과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이 시기, 맨발 걷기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 뜨거운 복사열을 피해 한밤에 맨발 걷기를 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지만 시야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어두운 길의 위험 요소를 발견하기 어렵습니다. 이럴 땐 베어풋 어싱 스트랩을 붙이세요. 내 신발에 붙이는 접지 스티커로 사용하기 편하고 어싱 스트랩 자체 전도성이 좋아 안전하게 신발을 신고도 맨발 걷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어싱 스트랩으로 자연을 오롯이 느껴보세요. 자연에서 얻는 음전하를 통해 몸속 활성산소를 줄이고 잉여 전자를 내보내어 염증 완화에 탁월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피로회복에 좋고 치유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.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베어풋 어싱 스트랩. 지금 만나보세요.